이 나라에 오니까 이 나라 TV도 보고 좀 뭐 많은 걸 알게 되지는 않겠지만은 뭔가 약간의 이 분위기라는 거에 대해서 점점 좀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떤 나라든 어떤 뭐 자본주의든 뭐 사회주의든 뭐 왕권 국가든 간에 다 저렇게 정치 체제를 갖고 있고 정치가 그 국가를 지배하는 체제 아닙니까? 그걸 하고자 하는 저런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또 그걸 통해서 또 먹고 살잖아요. 공산주의 사회에서는 보통 군부 세력들이 좀 강하고 음, 뭐 여러 가지 뭐 관, 행정기관 자체가 또 먹고 사는 그 구조 아닙니까? 그 정치 체제는 행정 이쪽 체제는 옛날 신라, 우리나라도 신라 시대 때부터 그런 체제로 먹고 살았던 겁니다. 그거 자체가 그 국가를 지배하면서 토지를, 우리나라 현재도 아마 그런 것 같아요. 현재도 예를 들어서 그 신도시 이런 거 이번에도 뭐 개발하면서 개발의 어떤 흐름과 그 돈줄을 갖다 거기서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이 부자가 되느냐를 갖다가 사람들이 이제 국민들이 땅을 갖고 있고 그쪽에 개발하면 그쪽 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거고 그걸 정부에서 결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권력이라는 건 무서운 겁니다. 왜? 서울 근교에서도 개발 안 되는 땅은 끝까지 개발이 안 되는 겁니다. 언제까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또 어떤 땅은 빨리 개발이 되죠. 지금도 옛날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서울에서도 용산 지역이 지금도 잘 모르겠는데 계속 그런 갈등 관계가 있어요. 정치 체제의 갈등 관계. 용산을 자꾸 개발하려고 하지만은 좌파 쪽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또 좌파 정부가 들어섰는데 또 용산이 개발이 안 돼요. 용산을 막 개발시키려고 했는데 또 갑자기 뭐 여의도와 용산을 안 하기로 했다면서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어떻게 거기 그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은 되게 복잡한 어떤 관계들이 있겠죠. 좀 누가 인공지능이 그런 걸 좀 분석 좀 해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죠. 제가 그런 걸 만들고 싶은데 아이고. 제가 20살이면 좋겠습니다. 야, 앉아서 베트남 과자를 먹고 있습니다. 얼굴, 표정, 얼굴 감지 좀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얼굴 추적, 얼굴을 추적해주세요. 자, 얼굴을 추적해주세요. 자, 얼굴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자, 뒤로 가도 추적되나요? 그쵸? 이게 360도 짐벌이니까 좋네요. 야, 얼굴 추적하는 기능으로 얘기를 하니까 좋습니다. 야, 바로 따라오네요. 한번, 이것도 먹어야겠네, 이거. 베타겐 요구르트 같은데 무슨 맛일까요? 우유인지 요구르트인지 요구르트겠죠? 아유, 이거 됐다. 메론맛 우유 아니에요, 이거? 잘못 산 것 같습니다. 아, 요구르트 맞습니다. 파인애플 맛인가 본. 파인애플이네. 파인애플. 파인애플 요구르트입니다. 에이. 글자를 좀 볼 걸 그랬어요. 그냥 색깔만 보고 샀네요. 파인애플 요구르트인데 요구르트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아, 싸구려 과자 먹고 있습니다. 베트남 와서 이거 500원짜리 과자. 야, 500원짜리 치고 진짜 양이 많아요.
다낭이 한국 얘기하면 부산쯤 되는 것 같지도 않고요. 이게 어느 정도 되는 도시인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유명한 뭐 사이공, 하노이 이게 뭐 서울, 부산 아닙니까? 다낭은 제가 인터넷에 지도도 잘 안 찾아보고 왔습니다. 그냥 왔어요, 무대포로. 뭐 패키지 여행인데 제가 뭐 자세히 알 필요 뭐가 있습니까? 꼭 그러면서 오면은 또 검색을 해봅니다. 아이고, 지금 68분간 동영상을 촬영했네요. 제가 참 말이 많아진 것 같아요, 진짜. 옛날에는 말이 하나도 없던 사람인데 참. 왜 말이 많아졌냐? 할 말이 많아서 그렇죠. 옛날에 왜 말이 없어졌냐? 아는 게 없어서 할 말이 없는 거죠. 남중부 지역의 최대 상업이 및 항구 도시라면 5개 직할 도시 중 하나랍니다. 네 번째로 큰 도시래요. 호치민, 하노이, 하이퐁 다음으로. 우리나라의 한 울산쯤 되는 도시인가 봅니다. 대전이나. 기온은 23도. 별로예요. 진짜 기온이 더 따뜻해야 되는 것 같아요. 뭐 이 정도가 뭐 살기 좋은 날씨라는 얘기도 있는데, 뭐 그냥 긴팔이나 짧은 팔 정도 긴 바지에 뭐 대충. 근데 저는 좀 더 더웠으면 좋겠어요. 더운 도시를 찾아요, 요새. 한국에서 여름에 놀러 가는 것처럼, 가을에 뭐 놀러 가는 건 좀 그렇잖아요. 아주 한국 요즘에 뭐 30도가 넘어야지 여름인 것처럼 30도가 넘어야지 뭐 저 놀러 가는 기분이 나죠. 뭐 선선한 날씨에 무슨 선선한 날씨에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요. 아주 아주 더워야 돼요. 아주 더워. 아, 저 그냥 베트남이나 뭐 필리핀이나 뭐 다 더운 줄 알았어요. 야, 좀 더 봐야겠습니다. 다낭 25도. 세부? 28도. 28도 뿐이 안 되잖아요. 33도 되지. 코타키나발루? 제가 저번에 코타키나발루 갔다 왔거든요. 27도. 음. 그러니까 지금 저녁 시간이니까 27도 정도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세부 정도, 보라카이 뭐 이런 데 있다면서요? 보라카이 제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보라카이가 그렇게 뭐 바다가 좋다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왜 검색이 안 되죠? 음, 발리? 발리도 뭐 유명하던 것 같던데? 응? 여기서 검색하니까 잘 안 나오네. 구글에다가 검색해야 되나 봅니다. 코타키 나발루, 나발루 기온. 27도 바로 나온다. 위치 업데이트 27도. 보라카이, 보라카이, 보라카이 기온 26도. 음, 싱가포르 29도. 아, 싱가포르로 한번 가봐야겠어요, 진짜. 적도에 가까운 나라. 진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를 좀 주로 가봐야겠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는 별로. 저기 어디지? 태국의 방콕, 방콕 어떤가? 오, 방콕은 31도래요. 오, 제가 세계 지도를 잘 몰라서 어디 봅시다. 방콕이 어디 위치한 거지? 태국하고 여기 인도차이나 반도하고 음, <clears throat> 아, 세계 지도로, 세계 지도, 세계 지도. 하하. 아, 오늘 세계 지도 보기가 힘듭니다. 구글 맵을 봐야 될까요? 구글 맵에 여기 다낭이라는 데가, 아, 태국 방콕이 타이만 저 밑으로 있군요, 여기하고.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아, 태국으로 갔어야 되는구나. 베트남은 온도가 생각보다 안 더운 것 같아요. 호치민.
호치민까지 가야 되나 봐요. 음, 호치민 기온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호치민은 조금 덥나? 호치민 기온 27도. 아, 다낭이 조금 서늘하네요. 다낭. 다낭은 23도니까. 음, 음, 그렇죠. 아무래도 저기 필리핀 쪽으로 좀 바다 있는 쪽으로 가던가. 베트남? 아닌가? 저게 미얀마였나? 제가 지금 봤던 게 미얀마. 아웅산 수지가 베트남이 아니잖아요. 그쵸? 아닌가? 모르겠어요. 미얀마하고 베트남하고 자꾸 헷갈려요. 하, 저는 잘 모르겠어요. 아웅산 수지는 아 미얀마구나. 그럼 지금 우리가 제가 TV에서 나왔던 거는 미얀마를 봤던 건가요? 아, 여기 이게 공산주의 국가다 보니까 이 공산주의 국가들 간에 그 나오는 뉴스들이 관심사의 대상인가 봅니다. 그랬군요. 모르겠어요? 나는 그런 건 모르겠습니다. 따뜻한 남쪽 나라. 자카르타를 한번 가봐야겠다. 어. 아, 자카르타는 적도 밑에 있네요. 남반구에. 남반구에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어, 인도네시아가 남반구, 적도에 있는 거고, 이렇게 지도에 보면 폰티아낙이라는 도시가 있어요. 여기가 적도 바로 인근에 있는 도시, 큰 도시인 것 같은데, 진짜 적도 인근에 있는 큰 도시를 한번 음, 가보고 싶습니다. 콜롬비아? 에콰도르. 에콰도르가 적도에 달하군요. 에콰도르도 한번 가봐야겠어요. 콩고 민주공화국, 케냐, 소말리아, 가봉. 음. 아무래도 근데 한국에서 이렇게 비행기 타고 오기에는 야, 동남아가 진짜 싼 것 같습니다. 비행기 값도 싸고 뭐 여러 가지로 싼 것 같아요. 아프리카 이런 데는 좀 비싼 것 같아요. 뭐. 여기는 40만 원이 오는데 아프리카는 400만 원을 들여서 가야 되니까 그냥 가성비 좋은 동남아가 좋은 것 같아요. 뭐 한번 가보긴 해야겠지만은 구글 지도에 보니까 블라디보스토크 위에 산타 할아버지, 산타클로스 비행, 선물 배달 중, 산타 추적기 열기 이런 게 나옵니다. 구글 지도에. 아, 산타 추적기. 산타 추적기 여니까 지금 어디야 이게? 지금 독도 근처에 가 있는데요? 산타가 독도 인근에 있습니다. Sea of Japan, East Sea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어떤 바보가 동해라고 해요. 서해라고 남해라고 지가 기준이지. 그게 어떻게 국제적인 명칭이 될 수 있습니까? 어, 한국해 이렇게 적었어야죠. 아, 진짜 진짜 바보들이에요, 바보들. 제가 보기엔. 그러니까 일본해가 되는 거죠. 에휴, 저걸 한국 이제 보니까 서해 황해라고 나와 있어요. 황해. 에이그. 그러니까 자기 기준으로만 생각하는 사람이 한국 사람인 것 같아요. 어쨌든 적도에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적도. 남극과 북극도 가보고 싶은데 그건 추워서 모르겠고 적도로 가고 싶어요. 아, 내가 아주 계속 음료수만 먹고 있습니다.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여기 와서 라면 먹을 게 뭐하고 진짜. 음, 자야겠죠? 아, 벌써 자야 되나? 7시 27분이에요. 세상에 7시 27분인데 내일 5시에 일어나긴 해야 되겠지만은 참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아까 전에도 제가 피곤해서 한 3시간 잤는데, 아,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지금 아까 전에 왜 컴퓨터가 되게 느려가지고 여기서 유튜브에 그 많은 파일이 올라갈지도 의문입니다. 아, 떠드니까 목만 아직 목은 안 아픈다. 음료수를 많이 먹어서.
괜히 여행하는 동안 계속 코인이 오를 것 같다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근데 최근에 많이 떨어졌는데, 떨어지겠는데 또 뭐라고 해야 되지? 또 많이 올랐잖아요. 지금 코인이 30%씩 올랐는데 비트코인이 30%, 다른 건 더 많이 오른 코인도 있어요. 그럼 또 한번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닥이다. 그런데 이게 바닥이 될지 또 오를지는 아무도 모르죠. 근데 이게 계속 오를까요? 나도 모르겠어요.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언제 사서 언제 파느냐가 중요하죠. 근데 주식도 계속하는 사람 다 말아먹는 것처럼 결국에는 올랐다가 떨어질 때 못 버티고 팔고, 이건 어떻게 답이 없어요. 한번 떨어지면은 90%씩 빠지잖아요. 우리가 이번에도 경험했지만은 90% 떨어진 다음에 다시 그게 올라간다고 베팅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 것이며, 올라갈까요? 그리고 과거에도 굉장히 많이 떨어졌던 2013년부터 몇 년? 한 3년 정도 빠졌었는데 그게 한 3년 정도 갔어요. 제가 보니까. 그냥 지금 좀 올라갔다 또 떨어지고 좀 올라갔다 또 떨어지고 계속 그러는 거죠. 어디가 바닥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애초에 380 정도로 봤어요. 근데 이번에 350까지 빠졌었죠. 바닥까지 왔는 것 같았는데, 제가 그 당시에 어떤 저보다가 아니라 이제 주식을 굉장히 잘 안다는 유명한 사람은 180만 원까지도 보더라고요. 저도 그런 생각도 또 들어요. 이렇게 이번에 올랐으니까 또 다시 한 180까지 쭉 빠질 수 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지금 며칠 전에 470까지 만원까지 올라갔었잖아요. 코인이. 비트코인이. 지금 460만원입니다. 460인데 이게 180만원까지 빠진다고 쳐보세요. 마이너스 60% 또 간다는 얘기예요. 예. 맞아요. 60%는 있어요. 주식에 그게. 60%는 올라갔다가 60% 빠질 수도 있고. 빠질 것 같습니다. 470 그게 고점인 것 같아요. 그러다가 또 어느 날 갑자기 또 180 가면은 그냥 또 죽겠다고 울겠죠. 또 어떤 사람들은. 0으로 수렴하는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0으로 수렴합니다. 왜냐, 가치가 없기 때문에. 사용할 가치가 있을 거라고 사람들은 자꾸 주장하는데, 화폐는 결국에는 기축통화? 기축통화 미국이잖아요. 기축통화 미국이에요. 미국이 기축통화를 포기할 리도 없고요. 화폐는 국가가 하는 거기 때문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이겨요? 물론 석유 같은 게 있으면은 석유도 국가들이 가격을 조정하지 않습니까? 이거요?